네, 헤라님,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측에서는 지금 메가 서울을 공약으로 앞세우면서 경기 김포시 등을 서울에 편입하는 방안을 내놓고 있고요.
음. 음.
이에 반해 윤 대통령은 지방시대를 이야기를 하면서 또 지방을 많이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민주당 측에서는 이재명 씨가 소상공인 빚 삼조 원어치를 줄여주자라고 또 정부에 제안을 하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음.
헤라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정치인들이 그러니까 마음으로 일단 자기와 국민을 잘 포지셔닝 해놓고 들어가야 돼. 말을 할 때. 그래야 이렇게 실수하지 않아. 주제 파악이 안 되는 말을 하는 거지. 뭘 자꾸 해주겠대잖아. 근데 그러면 국민이 자기들한테 뭘 계속 받고 있는 존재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순간 착각해. 국민은 받는다고. 하지만 무의식은 다 알아. 그 우리 국민의 집단 무의식은. 우리가 다 주고 있는 거라는 거.
네.
우리가 다 일해서 돈 벌어서 세금 내고 그들이 그거로 권력도 가지고 있고 국민이 권력도 줬어. 투표로. 그 다음에 돈도 주고 있고 세비도 주고 있고, 그치?
네.
각종 특활비나 이런 것도 다 되고 있고 그걸 알고 있는데 자기들이 준다고 해. 그게 교만이지. 국민 걸 뺏어서 자기들이 하고 있다고. 뺏는 놈, 도둑놈의 새끼에다가 교만 떠는 거야. 국민 위에서. 그리고 그걸 할 때 세금으로 집행을 하게 되겠지? 그럼 국민이 다 같이 낸 세금으로 특정 지역한테 주고 특정 사람한테 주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때? 국민은 부모의 마음도 올라오지만 정치인을 보면 애기 마음도 올라오거든. 자식 마음도. 되게 홀대받는 자식, 빼앗긴 자식 마음이 올라와. 그리고 한번 빼앗아서 받아본 국민은 더 빼앗으려고 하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국민과 정치인 모두에게 안 좋은 거야. 진짜로 착각하는 국민이 있어. 저들이 우리한테 뭐 해준다고. 우리 편 찍어야 된다고. 그래서 시민단체 만들어서 거기서 계속 뭘 타먹으면서 그 세금을 자기가 내고 자기 자식이 내고 그리고 빚으로 하고 앞으로 미래 세대가 책임져야 될 세금인데 그걸 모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 거지. 자기 역할을 모르니까. 그래서 다 틀린 거야 지금. 여당에서도 메가 서울을 한다. 댓글에 현명한 국민들이 댓글 달았대. 아예 온 나라를 갖다 서울로 해라. 서울로 편입시키면 땅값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특혜가 있으니까 국민을 갖다가 그러니까 갈라치기 하는 거야.
그렇죠.
지난 정부 때 포퓰리즘으로 네 편 내 편 갈라치기 하면서 자기 편인 국민한테 뭐 해주고 했던 것처럼 이번도 갈라치기랑 뭐가 달라. 그리고 윤 대통령이 뭐 부울경을 갖다가 응?
지방
그 총선 공약이었잖아.
원래 총선 공약 때.
근데 그건 폐지해놓고 서울을 그러니까 이들이 또 화내게 하고. 그러니까 한쪽 달래려다 뭐 준다고 하는 거 꼭 이래. 다른 쪽 화내키고. 그리고 또 지방시대라고 얘기하고 서로 말이 달라. 그냥 막 던져. 준다고. 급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절대로 흔들지 못해. 왜? 일단 준다고 하는 자체가 교만함이야. 주지 못하는 자기의 존재를 겸손하게 안 받아들이고 있고 국민을 위에 놓는 게 아니라 아래에 놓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별 소득이 없어요. 그렇게 포퓰리즘을 썼어. 지난 정부 때.
다 돈 퍼갖고 국민은 그렇게 좋은데 왜 권력 뺏겼나? 그래서 한 삼십 년은 유지할 거라고 자기들 입으로 자화자찬한 거야. 우리가 이렇게 주니까. 그 준다는 놈이 그게 교만함인 걸 알아야 돼. 돈을 꿔서까지 준다고 하면서 일부 국민을 퍼 놀게 하고 그래 다른 국민들을 걱정 근심 시켰어. 근데 이재명 대표 또 갖고 올라와. 소상공인 삼조 원 빚 탕감해주면 다른 빚 있는 사람들은, 소상공인 말고 다른 빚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건데? 그 사람들이 억울하다고 할 거 아니야. 똑같이 세금 내는 국민인데 왜 차별하냐고. 소상공인 살아야 된다? 어, 그들만 살아야 돼? 딴 국민은 안 살아야 돼? 이게 벌써 경쟁력 약화시키는 거야. 능력 없으면 소상공인 하면 안 되는 거야. 빚지고 이러면 그만두고 우리나라 곳곳에 일만 하면 먹고 살 곳이 많아. 노동을 할 자리. 그런 데를 안 가고 그런 데 가야 되는 거야. 자력 갱생하게 해야 되는 거고, 정 능력 없는 사람. 예를 들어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이었고 굶어 죽을 지경이 돼서 이제 노인이라 아무 데서도 안 받아줘. 폐지 주소. 이런 사람들만 조금 보조해주고 나머지는 자율 경쟁 체제. 제일 좋은 건 세금 깎아주는 거야. 열심히 한 사람은 많이 벌게 하고 조금이라고 게으른 사람은 조금 벌게 해야 되는 게 자본주의 경제고, 그래야 잘 살아. 공산주의를 똑같이 대우하면 다 같이 못 살자가 되는 거 보고도 몰라, 그치?
네.
근데 지금 그러는 거야. 열심히 일한 국민 세금을 갖다가 제대로 능력 없어서, 능력 없는 사람은 망해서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소상공인. 그걸 갖다 빚을 탕감해주면 나머지 빚 있는 국민들은 너무 억울하지?
그죠.
불평등을 낳는 거야. 내가 뭘 누구한테 해준다고 할 때 불평등을 낳게 되고 국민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그리고 자기들이 해주지도 않으면서 자기들 돈으로 하라. 이재명 대표 돈 많어? 뭐 대장동 백현동으로 돈 뺏으려고 했던 주제에 무슨 돈이 있다고 자기가 해주는 것처럼 위에서 해준다고 이렇게 교만하게 그렇게 할 때 국민들이 그걸 보면서 되게 굴욕감 느끼고, 그리고 국민의 돈을 뺏는 행태예요. 자기 돈인 것처럼. 그리고 빚내서 하면 그걸 미래 세대가 갚아야 되는 거야. 그런 정책을 또 들고 나. 그러니까 여나 야나 똑같이 포퓰리즘이야. 여당도 그렇게 요구를 하더니 지난 정부 때 똑같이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제일 좋은 경쟁력은 자기 주제 파악부터 돼야 돼. 그리고 자기가 자기 역할 못한 것부터 참여해야 돼. 내가 국민한테 세금 받고 이렇게 급여 받고 일을 하는데 받는 만큼 일 하나 좀 봐야 돼. 얼마나 많은 돈을 받아. 난 깜짝 놀랐어. 국회의원들 명함 보면 무슨 정책위원장, 무슨 어떤 위원회 위원장, 그게 다 돈 먹는 어, 창구더만. 그 위원장으로 가서 주, 거기 참석하고 몇 번 이렇게 회의 주재하면 몇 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받대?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몇 년 안 돼서 그렇게 빌딩 짓고 하는 거야. 그럴 만큼의 몫을 하냐고. 그럴 만큼의 자기가 몸매 가치가 있냐고. 몸값이 있냐고. 그걸 봐야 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참여하고 국민 위에서 특권을 누리는 거. 국민의 종이라며. 입으로만 종이고 실제로는 특권 누리잖아. 면책 특권부터 시작해갖고 엄청 많은 특권. 그거 다 내려놓겠다. 이번에 한동훈 장관하고 야당에서 국정감사 할 때 그 특활비 그거 공개하겠다.
네.
그게 국민이 원하는 거야. 특활비 공개하면 되도록 아껴 쓰게 돼 있고 웬만하면 안 쓰게 돼 있고 세금을 아껴야 되는 거지, 그치? 세금을 펑펑 쓰고 국민한테 뭐 해준다고 하면서 또 빚내서 쓰고 그 세금 보고 국민은 근심 걱정 한숨이 나오는데 또 돈 없다고 국민한테 징징거려서 또 세금 뜯어내고 이, 이 내가 여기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이 지랄을 하는 거야. 국민들은 근심 걱정해. 나라 빚이 는다고 국민은 걱정하는데 맨날 저것들은 걱정하는 것들이 그렇게 특활비 그렇게 써대고 그렇게 자기들 무슨 위원장이냐 하면서 돈 그렇게 다 폐지해야 돼. 그리고 국회의원이 무슨 보좌관이 아홉 명이나 있고 무슨 차를 싹 그거 폐지해야 돼. 그래서 저 북유럽 국회의원처럼 검소하게 세상에 요런 고시원 같은 방에서 출장 갔는데 자더라고. 그리고 열차 타고 다니고 돈이 없어서. 그렇게 해야 국민이 존경하지. 거들먹거리면서 온갖 특혜 다 받고 경호원 거느리고 다니고 그 멋있어 보여? 비서관 거느리면서 자기 가정사까지 심부름시키고 이딴 식으로 하면서 국민 돈으로 세금을 펑펑 쓰면서 그러면서 국민한테 뭐 해주겠다고? 그럴 때 절대 표 못 받아요. 이번에 강서구청장 선거 봐. 우리 국민이 바보가 아니야. 집단 무의식은 다 알고 있어. 국민 개개인은 다르겠지만 통합된 여론은 다 알고 있어. 어떤 사람이 올바르게 하는지. 그렇게 뭐 해주겠다고 하고 국민 위에 있고 자기들의 특권은 다 안 내려놓으려고 할 때 자기들 특권이 부끄럽고 안 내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남한테 해준다고 그래. 미안하잖아. 자기가 너무 처먹으니까. 우리 집안이 다 처먹으면 집안 경제는 박살나는 거야. 책임지는 사람 없어. 어, 망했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 인간일수록. 일단 가장이 어, 우리 집안이 이렇게 힘들다. 그러면 애들 용돈 줄이기 전에 자기부터 줄이잖아. 책임지는 사람이 돈을 제일 못 쓰잖아. 근데 지들이 막 쓰니까 어 그래 니네도 줄게. 성심성 하고 아 모자라 고 이러니까 국민들은 애들은 아빠 돈이 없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나라 망하는 줄 모르는 거지. 그래서 저 남미 쪽의 국가들이 다 지금 포퓰리즘으로 다 망해서 저렇게 거지 새끼가 된 거야.
포퓰리즘으로 망했죠. 네.
돈을 갖다가 빵 하나 살라고 그래도 이렇게 트럭으로 갖다 줘야 되고 이 지경이 된 게 왜 그렇게 됐어? 자기들 호화롭게 사는 게 미안하고 그러니까 국민한테도 준다고 하면서 돈을 찍어내더만 나중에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 약자가 이재명 대표의 정책이 그거야. 본인이 호화롭게 세상에 그 시정 활동할 때 시장실에서 과일 하나도 다 그냥 세금으로 사서 집에 보낸.
네.
자기가 그렇게 하니까 국민한테 미안하니까 그거 다 준다. 다 세금으로. 자기 돈이야?
그 세금이 꽁돈이 아닌데 사실은 그 기사의 댓글들도 보면은 아무도 안 좋아하더라고요. 다들 네 돈으로 풀 거냐, 그게 네 돈이냐 이렇게 하면서 비판하더라고요.
응. 다 그래. 그리고 김포 시민만 국민이냐 이러잖아. 그치?
그렇죠.
어, 왜 거기만 불균형하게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국민들 다 마음 올리는 짓을 해. 그 이해해주는 거야. 국민 이해 안 해주면 표 못 받아.
제일 이해해 주는 게 자기들 특권 내려놓는 거야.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내려놓는다고 하니까 야당 국회의원들이 잘하셨다, 잘할 것 같다. 그건 훈훈해. 그걸 보는 국민이 행복해. 국민이 원하는 걸 해주고 서로 그거를 위해서 싸우지 않고 상생하고 협조하잖아. 그걸 원하는 거야. 그러니까 총선 전략을 그렇게 짜야 돼. 자기들의 이제까지 잘못한 걸 다 참회하고 다 내려놓고 세금 줄줄 샜던 거 이제 이렇게 안 하겠다고 하고 그러면 승리해. 그런 당이 승리할 거야. 여당이 먼저 하는지 야당이 먼저 하든지 세금을 어떻게 아낄 거고 자기들의 특권을 어떻게 내려놓을 거고 그리고 세금을 어떻게 줄일지 그리고 국민이 불평등하게 누구한테 세금 특별히 집중해서 주지 않고 다 같이 국민 세금은 평등하게 줄여줘야 되는 거야. 그렇잖아. 똑같은 국민인데 세금 낸 걸 뺏어다 약자만 주고 또는 강자만 주고 누가 좋아하겠어. 전체적으로 다 감면해주면서 자기들이 허리띠를 졸라 맬 때 그게 가장 아름답고 국민이 그걸 원해. 그런 당에 표를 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로는 헤라님은 어떻게 보세요? 여당과 야당.
현재 스코어로는 아직도 여당이 살짝 아래 있어.
네.
왜냐하면 윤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엎드리질 않았거든. 대국민 담화 발표한다든가 기자간담회에서 국민한테 전부 내 책임입니다. 국민 마음 이해 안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윤 대통령이면 난 혁신적으로 얘기해. 그런 특활비 싹 다 없애고 네. 다 허리띠 졸라매고 우리가 아끼겠습니다 해. 대신에 오늘 얘기한 그런 거. 예를 들어 은행을 때린다든가 아이엘오 탈퇴한다든가 이렇게 국민들이 연관돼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거야. 누구 편에 들게 되면 부작용이 나는 거야. 자기들이 할 거, 우리가 아낄 걸 아끼고 나머지 국민들이 한쪽 국민을 주는 정책이라든지 한쪽 국민을 혼내줘서 뺏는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서로 간에 상호 이익이 충돌되잖아, 국민은.
맞아요.
나는 다 우리 국민을 다 사랑하는데 그런 말은 입 밖으로 내면 안 되고 정책을 공평하게 되도록 해라 해서 실무진선에서 조정하면서 해야 되는 거야. 마치 소금을 안 넣으면 너무 싱거워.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을 봐야 되는데 대통령이 얘기하는 건 무게감이 있잖아. 소금을 왕창 넣는 것 같은 거야. 갑자기 짜져. 그러면 이번에 그거 희석하려고 물을 막 퍼. 지난번에 알앤디 예산 감액하더니 이번에 증액하네. 왔다 갔다 해. 그러면 어느 장단에 춤춰? 소금을 팍 넣었다 물을 팍 부었다 이러는 거야. 맛이 없어지고 엉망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런 발언은 신중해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아끼고 우리가 이렇게 하겠다는 거. 이걸 먼저 얘기하고 자기 잘못을 참회하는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셔야 돼. 그러면 자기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절약하는데 국민들한테 그거 절약하라고 하고 어느 부분 아끼게 하려고 하고 안 주고 그럴 때 그걸 차마 불만 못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단체나 조직이 왜 불만하고 왜 소상공인만 해주느냐 왜 자영업자 특히 이런 이유가 자기들은 다 쓰면서 다 뺏고 싶은 마음 올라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졸라매겠다고 얘기하고 자기 반성을 하고 이걸 내주면 급격하게 돌아서기 시작하지. 근데 그걸 안 해주잖아.
찔끔찔끔 땜질식으로 여기 가서 국민 몇 명한테 다 내 책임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그냥 아랫사람한테 너희들이 다 책임져라. 그리고 갑자기 알앤디 예산 깎아라 했다가 대폭 올리겠다 막 이러고, 그거는 약자가 눈치 보면서 내년 총선을 위해서 요리조리 말 바꾸기 한다고 느껴. 진짜 꺾었다고 안 느껴. 어, 내년 총선을 의식하는구나 이렇게 느껴. 그래서 확 안 변하는 거야. 물론 그렇게 안 해주는 것보다는 해주는 게 낫지. 그래서 이렇게 큰 차로 내가 예전에 느낄 때는 필패였거든. 내년 총선에 여당이.
네.
근데 이게 많이 따라잡았어 그래도. 근데 이게 변하려면 이제까지 일 년 반 동안 그렇게 지지율이 고착화되고 이제 폭망이거든. 그래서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돼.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는 간신히 비등비등? 음, 아니면 조금 이길까 말까? 음, 이기기 힘들지. 근데
이번에 총선에서 또 지면 또 식물정부가 되는 거죠.
식물정부 되지.
네.
그러니까 전격적인 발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어, 물론 변수가 있어요. 정치는 마음이고 마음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마음에선 요런 스코어지만 몇 달 지나면 내가 어떻게 말할지 모르는 거야. 왜냐면 야당에서 똥볼 찰 수 있고 어, 차기 시작했으니까 이게 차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여당에서 어떻게 또 대응하느냐.
지금 이미 똥볼 지금 차기 시작했어요. 네. 네.
갑자기 또 미움을 쓴다든가 헛소리 하거나 이러면 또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그 총선 임박해서 또 알 수 있는 거지만 지금 요런 상태지. 이게 야당, 이게 여당. 이게 딱 뒤집으려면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에서 완전히 자기를 꺾어주고 뭘 해준다는 거로는 절대로 국민만 못 돌려. 왜? 그건 교만이거든. 내가 국민 위에 있는 거야. 예전에는 국민 말 안 듣고 고집 부리는 교만이라면 이제는 뭘 해주겠다는 교만이야. 정치인들 그걸 알아야 돼. 근데 고집 부리는 교만이 더 나쁘니까 반항하니까 혼내줬는데 내가 뭘 해주겠다는 교만도 밑에 있지 않아. 국민이 다 줬잖아. 대통령 직함도 정치인들 국회의원 배지도 권력도 돈도 다 준 거야. 그치? 근데 자기들이 뭘 해주겠는데. 그 교만에 떨고 있어. 뭘 해준다고 하면서. 그럴 때는 이게 인기가 안 올라가는 거야. 어느 당이 먼저 국민 마음 이해하느냐지. 딱 올라서려면 그렇게 발표하면 올라가고 더 꺾고 더 줄이고 더 국민 쪽에서 행보를 하고 더 겸허한 자세로 하면 이게 큰 표차로 이길수록 어때요? 자기 정권에 힘이 실려서 진짜 개혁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려면 엄청 드라이브를 걸어야 되는데 약해. 약하니까 티케이 육십 대 이상도 오히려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고 낙동강 이하는 지지율이 안 좋대잖아.
네.
그치? 낙동강 이하가 지지층인데 핵심 지지층이 돌아서고 있다는 얘기야. 핵심 지지층은 달콤한 얘기로 돌아오지 않아. 겸손한 사람한테 복을 줘. 겸손한 건 주제 파악이 되는 사람. 국민 밑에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항상 국민 마음을 느끼는 사람이야. 돌은 괜히 닦는 게 아니에요. 집단 무의식으로 들어간 사람이라 어떤 여론조사보다 내 마음이 정확해. 어떤 분이 어 그 리얼미터 여론조사 믿을 게 못 돼요. 전 리얼미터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제 마음에서 이렇게 딱 느낄 때 초창기에는 윤 대통령이 잘하면 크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도어 스태핑 폐지하고, 그리고 이상민 장관 경질하지 않고, 그리고 친일하고 이러면서 점점 스텝을 그때마다 버럭거렸을 거야. 내가 왜 그래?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이는 거야. 항상 마음은 미리 예고를 하지요. 내가 버럭거리는 건 앞으로 힘들어진다고 예고하는 거야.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우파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헤라님이 요새 이제 윤석열 대통령 혼내는 행보를 많이 하시니까 초심을 되찾으셔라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건 윤 대통령이 초심을 되찾아야지. 초심에 국민을 이해하고 국민을 받들겠다고 했는데 국민 뜻과 위배되는 행보를 했잖아.
그쵸.
내 초심은 지금이나 예전이나 똑같아요. 나는 오직 국민 편이야. 일부 극우나 극자 국민 편이 아니라 우리 전체 국민. 내 여론, 민심, 하늘의 뜻, 마음. 그 마음을 아무도 거스를 수 없어. 내가 지금 여기서 위대한 이슈를 얘기하는 건 천기누설이야. 이렇게 해라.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된다. 계속 얘기하잖아. 안 들으면 가만히 안 둬. 하늘이 얄팍한 머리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 내가 윤 대통령이 아파질 걸 보면서 또 잘한다 잘한다 박수 쳐서 무슨 그분한테 도움이 되겠어. 혹시라도 그분 참모진이나 누가 이거 보라고 보고 빨리 조언해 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대통령도 사랑해. 우리 국민이 뽑았잖아. 그러면 잘 되길 바라고 계속 얘기해 주는 거야. 하지만 내가 보는 건 내 민심에서 정확하게 그 마음을 예측하는 거야. 그 예측은 거의 빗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예측보다 더 내가 정확한 건 어떻게 행보해야 바꿀 수 있는가를 아는 사람이야. 마음을 보면 다 보이는 거지, 그치? 근데 그걸 알려주고 있는데 그냥 무조건 편들어달라고. 아니, 그런 분들은 그냥 극우파 채널에 가서 그걸 보세요. 박수치는 박수부대 가서. 어, 박수 칠 수 없는 거야. 잘못하고 있는데 그걸 알려줘야 되는 거지. 내가 박수 쳐서 변하나? 안 변해. 내가 뼈 때리는 소리에서 알려줘서 변화시켜야 되는 거지. 국민 뜻을, 집단 무의식 지성의 뜻을 받들어야 되지. 자기 뜻대로 고집부리면서 그 뜻에 맞춰달라고. 대단한 교만이지. 나는 무조건 집단 무의식에 따라가는 사람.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우리 조직원 모두의 마음이 위배되면 안 해. 그걸 받아들일 때까지 기다렸다 했잖아. 그래서 실패하지 않는 거야. 되게 조심성이 있는 사람이야. 마음 안에서 봐. 그리고 할 때는 확신이 있어. 이게 잘 될 거라는. 왜냐하면 마음에서 알려주거든. 그걸 알아야 돼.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국민의 집단 무의식까지 내가 들어갔기 때문에 위대한 이슈 하는 거야. 예전에는 거기까지는 못 들어갔던 거야. 그래서 안 했는데 이젠 들어간 거야. 이제 전 세계인의 무의식에 거의 가까워지고 이제 거의 들어갔어, 그것도. 그래서 연동하는 거예요, 마음이. 아니까 얘기하지. 마음을 아니까. 그래서 그걸 듣고 도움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 정권이 잘 되라고. 이번 정권이 내 말 안 듣고 폭망해서 정권이 바뀌면 나는 또 다음 정권에도 뼈 때린 소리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고 계속 얘기해 줄 거야.
그 정권이 또 내 말 안 듣고 또 바뀌어? 그러면 또 그 정권한테도 얘기해주다 보면 우리 구독자나 정권 측에서 정치인이 저 여자가 하는 대로 말이 맞네? 그리고 저 여자 말을 듣고 행보를 했더니 바뀌네? 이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 헤라님이 이상한 일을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상식적인.
지극히 상식적인 선에서 국민들에게 교만하지 말고 꺾어라. 그리고 사실 국민들이 진짜 원하는 걸 해라. 예를 들어서 뭐 구하라법이라든지 뭐 민노총을 뭐 때려잡는다든지 국민들이 다 마음으로 합의된 것들은 얼마든지 여- 추진을 해도 되고 국민들이 싫어하는 뭐 위안부 문제나 이런 것들은 조심히 다루고 사실 너무 상식적인 건데.
음. 상식적이지. 근데 에고는 그 상식적인 걸 못한다.
네.
왜 그런 줄 알아? 욕심 때문에.
음.
갖고 싶어, 권력을. 그래서 내 뜻대로 하고 싶은 욕심이 국민 뜻에 맞추면 내 권력을 내려놓아야 돼. 싫어. 또 내가 돈 많이 갖고 많이 벌고 싶고 세금 이렇게 뇌물 먹고 싶어. 그 욕심이 이기는 거야. 상식을 내가 얘기하는데 이걸 따라온다는 게 엄청 욕심이 없고 엄청 깨끗하고 마음을 아는 사람만 따라오지 탐욕이 큰 사람 못 따라오는 거야. 그런 사람은 앞으로 다 밟힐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내가 한다고 하는데 십 년쯤 후에는 그런 정치인들은 발을 못 붙일 거야. 제가 예언할게요. 나중에 십 년 후에도 이걸 보시게 될 거 아니야, 우리 구독자들이. 그런 탐욕을 가진 정치인은 발을 못 붙이게 돼요. 그리고 정말로 우리 국민이 잘 사는 때가 와요. 국민이 부자가 되고 정부는 이렇게 딱 청렴한 아주 작은 정부가 되는 때가 옵니다. 십 년? 늦으면 십오 년 내에 오게 돼 있어. 왜냐하면 마음만 알고 마음만 바뀌면 되는데 계속 이걸 하다 보면 마음을 알고 깨어나는 국민들이 있거든. 우리 구독자분 중에도 되게 맑고 탐욕이 적고 그런 분들은 내 말을 알아듣거든. 알아듣고 맞다고 하거든. 그치? 이렇게 깨어나는 거야. 정치인 중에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하면서 나라가 의식이 정화돼야 현실이 정화되는 거야. 탐욕이 센 정치인만 있으니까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우리 모두 먹고 국민 눈 가리려고 포퓰리즘으로 쟤들도 좀 주자. 이렇게 된 거야, 이제까지. 그래서 맨날 싸움박질하게 됐고 나라는 이렇게 날마다 돈을 벌고 열심히 사는데도 가난하고 굶어 죽는 사람도 있게 된 거야. 근데 그걸 하나씩 벗기는 거죠, 이슈에서. 그래서 의식이 정화돼야 그렇게 국회의원 청렴한 백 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백 분 찾기가 힘들 거야. 의식이 다 더럽혀져 있어서.
일반인보다 낫죠, 사실은.
그렇지.
네.
그래서 정치를 한다는 사람 치고 권력욕이 있고 그건 욕심인데 내가 말하는 대로 하기가 얼마나 힘들 텐데. 그래서 투명하고 깨끗한 의식이 먼저거든. 그래서 계속 이걸 하면서 십 년을 보고 있다는 게 그거예요. 어떤 한 조직을 바꾸고 분야를 바꾸고 한 사업을 일으킬 때 십 년 이상은 해야지 바꾸거든. 우리나라를 바꾸는데 일, 이 년에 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꾸준히 하다 보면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정치인들도 나빠서가 아니라 안 가리키거든, 마음을. 그러니까 머리 공부만 해서 모르는 거죠. 저분들이 알면 바뀌어. 몰라서 안 바뀌는 거니까 내가 모르는구나 이걸 알고 처음에 막 버럭버럭 하는 건 저것들이 일부러 그러는 줄 알았어. 국민 염장 지르려고. 근데 이제는 아, 몰라서 저래. 머리 공부만 해서 해서 웬만하면 화를 안 내요. 좋게 좋게 얘기하잖아.
초심보다 얼마나 내가 부드러워졌어.
맞죠.
초창기에 버럭버럭 그 할매가 아니잖아요 지금? 네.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
그때 헤라님을 <laughs> 너무 시원했대요. 사이다였대요.
음, 그 사이다 버럭버럭해서 그냥 국민들 시원하기는 하지만 그들이 안 듣지. 너무 무섭다고 하더라고.
네.
정치권에 어떤 분이 듣긴 듣나 봐. 근데 무서워서 못 듣겠다고. 어, 쫄아갖고 그러길래 아, 저들이 듣고 있구나. 그럼 내가 부드럽게 얘기해야지. 그래서 이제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